안녕하세요, 원수입니다.
어저께 저기 옴성
오늘은 제가 비빔밥 먹방을 준비했어요.
그거 전철역에서 내려갖고 온뒤 상추밥 좋더만 그건 사줄라 했는데.
영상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네, 이제 진짜 비빔밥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그래. 김치 저 광주에서 갖고 온네.
맛있겠다.
남았네.
먹어볼게요.
그냥 씻어. 어떻게 가야 되지?
응?
다 놓고 같이 써줘야 되는데? 같이 써줘야 되는데?
맛있네요.
누나가 망했어.
음, 맛있네. 우리 아빠 비빔밥 진짜 짱이죠.
응?
오늘 삼 탄이네요.
응?
나오고, 나고,
맛있어.
응, 아빠 손을 못 했잖아.
오, 맛있어.
엄마 지금 나오고.
어때?
응? 맛있어요. 음, 진짜 맛있어. 언제 먹어도 아빠 비빔밥 엄청 맛있어.
응.
이게 무슨 김치야?
강추 하신 거.
음.
아홉 시 일 분이네.
오이를, 오이 안 무치고 이거 있구나.
아니야, 일 분은 아니야. 아홉 시 오 분.
응. 줄 없은 게.
오이도 무치지.
으,
응?
오이.
무치기도 하고 이것도 만들고 해야 된다.
으, 맛있어. 자,
나도 비빔일란다. 배는 고픈데 입맛이 없다.
지루하시다면
저도 먹겠습니다.
응? 저거 저 보면 재밌어 저거. 토요일날.
음.
그럼 여러분, 그러면 여러분 안녕.